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주님, 또 수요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저희들을 주님 앞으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드러내 주시고 또 성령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 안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또 세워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신 놀라운 일과 또한 자녀된 자로서 성령 안에서 주를 따르는 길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를 알게 하여 주시고 또한 위로와 격려를 받음으로 주의 길 앞에 순종하는 일에 더욱더 열심을 내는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에 사모함을 가지고 소원함을 가지고 자신을 돌아보며 기도하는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사기 8장 33절부터 35절입니다. 사사기 8장 33절부터 35절 같이 읽겠습니다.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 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제 8장 33절부터 시작해서 9장에 있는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기드온이 죽음에, 기드온이 죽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곧장 바알들을 따라가 또 바알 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런 모습을 나타내 보여줍니다. 기드온이 죽은 후에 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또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서 바알을 섬기게 되었는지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이지요. 근데 여기서 바알 브릿이라는 것은 언약의 바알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서 부름을 받은 그들이 돌아서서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그들을 바알의 백성으로 섬기고 또 따라갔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무엇 때문에 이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바알을 따랐던 것일까요? 바알은 풍요의 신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그 이방 나라 가나안 족속들이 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그런 풍요, 그들이 누리는 어떤 그런 풍요로움에, 세상적인 어떤 풍요로움에 그들의 마음을 빼앗기게 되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돌이켜 바알을 섬기게 되어진 것이죠. 결국 바알을 섬기게 되어졌던 이유는 그들의 욕심과 탐욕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탐욕을 채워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또 우리의 원함을 채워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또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뭔가를 얻기 위해서 섬기는 것도 더더욱 아닙니다. 그러한 것들은 우상숭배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또 하나님만이 모든 만물의 왕이시며 창조주이시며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그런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바뀌어져서는 안 되는 것이죠. 어떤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분은 영원히 변함없으신 하나님이시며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섬기고 경배하고 그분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섬기는 것을 우리는 철저하게 배격하고 어떤 천하의 그 영광 앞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포기하거나 그 길에서 돌아서는 그러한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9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배반하고 또 바알을 섬겼던 그들의 모습들, 그들의 모습이 어떻게 드러나며 또 그들의 모습에 있어서 결과는 멸망에 이를 뿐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 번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라는 말씀은 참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드온 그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손길 아래 또 미디안 대적들을 물리쳤던 그런 인물이죠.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드온을 자신들의 왕으로 세우고자 하였습니다. 기드온뿐만 아니라 그의 자녀들과 그의 손자들이 우리를 다스릴 것입니다 라고 기드온에게 자신들의 왕이 되어줄 것을 요청하였죠. 그럴 때 기드온이 8장 22절과 23절에 아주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23절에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니라. 여호와만이 우리의 왕이시다. 그 누구도 우리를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만이 우리를 다스리신다. 그분이 우리의 왕이시다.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그들이 돌아서는 모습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거부하고 바알을 섬기는 모습으로 돌아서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런 맥락에서 우리가 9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장 1절에 보니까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아비멜렉은 이제 기드온의 첩의 아들이죠. 아들로서 기드온이 죽고 난 다음에 그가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해서 세겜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기드온이라 하지 아니하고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라 그러잖아요. 여룹바알. 여룹바알의 이름의 의미는, 그 이름을 얻었던 것은 기드온이 바알의 제단을 헐고 또 아세라 신상을 찍어 그 바알과 대적하는 자로서 바알이 논쟁할 것이다. 그러한 이름으로 여룹바알이라는 이름을 얻은 것입니다. 근데 여룹바알의 아들로서 아비멜렉은 그러한 아비의 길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히려 바알을 섬기고 바알을 섬기는 자들의 왕이 되려고 하는 그 길을 걸어갔음을 성경은 대조해서 나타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갑니다. 세겜에 간 이유는 자기 어머니가 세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세겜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그가 왕이 되기 위해서 그의 세력들을 결집하기 위한 것이었죠. 우리는 아비멜렉을 통해서 죄인들의 모습이 하나님이 왕이 되신다는 사실을 거부하고 자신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죄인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어지는데, 이 아비멜렉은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먼저 세겜으로 내려가서 그곳에서 자기가 골육임을, 우리가 형제가 아닌가 라고 하면서 자기를 지지해 줄 것을 말합니다. 세겜 사람들도 역시 아비멜렉이 그가 우리의 형제가 아니냐, 단지 그 이유만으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명령에 상관없이 그를 지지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그러니까 바알 신전에서 은 70개를 내어서 그에게 줍니다. 그리고 아비멜렉은 그것을 가지고 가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데리고 어떤 일을 벌이느냐면, 이 오브라에 있는 기드온의 집이 있는 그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그러니까 기드온의 아들들, 그러니까 자기 형제, 이복 형제지만 70명을 한 바위에서 쳐서 죽이게 되어집니다. 다만 막내 아들인 요담이 숨어서 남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6절 말씀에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게 되어집니다. 왕이신 하나님을 배척하고 또 자신이 왕이 되는 아비멜렉, 자신이 왕이 되기 위해서 그런 탐욕을 채움받기 위해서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고, 그리고 또한 자기 이복 형제들마저도 숙청하는, 그래서 결국 자기 스스로 자기의 계획에 따라서 왕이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 70명 중에 살아남은 막내 요담은 그리심산으로 가서 그곳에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부르짖게 되어지는데 한 우화를 통해서 이런 상황들을 말합니다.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그리고 가시나무. 이 감람나무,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는 그 당시 사람들에게서 매우 중요한 유익을 주는 그런 나무들이었습니다. 그런 나무에게 가서 우리의 왕이 되어달라고 요청했을 때 그들은 다 그것을 거절합니다. 하지만 가시나무, 아무런 쓸모가 없고 또한 그 가시로 인해서 상처만 주는 그 가시나무에게 왕이 되어달라고 했을 때 그는 자신이 왕이 되겠다고 나오면서 내 그늘에 피하라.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 가시나무에 무슨 그늘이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으면서도 불구하고 내 그늘에 거짓을 말하고 그들을 미혹하는 자이고 또한 그렇지 않으면 불이 나와서 너희를 사를 것이다 라고 하면서 그들을 위협하고 그들을 강압적으로 다스리는 이 아비멜렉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담은 20절 말씀에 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에 대한 저주를 예언합니다. 아비멜렉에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니라. 하나님 뜻과 명령에 상관없이 그들의 어떤 목적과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게 악한 것이라 할지라도 서로 야합했던 한마음이 되어졌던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그래서 그들의 의기투합으로 아비멜렉 왕이 되어지고 그 일로 인해서 세겜 사람들이 유익을 얻고 그런 공생관계였던 그들 가운데에 불이 되어 서로 살게 될 것이다 라고 요담은 예언을 하게 되어지죠. 자, 그가 예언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이 아비멜렉과 또 세겜 사람들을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하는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22절 말씀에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3년에 23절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심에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이렇게 되어집니다. 아니 그렇게 한 마음으로 한 뜻으로 뭉쳐졌던 그들 가운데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게 되어집니다. 그 이유는 그 배후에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악한 영을 보내어 그들을 배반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러듯이 악한 영은 배반하게 하지만 여러분, 성령은 악한 것으로부터 구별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시기하고 서로 나누어지고 이간질하는 것은 악한 영으로부터 온 것이지만 그런 죄악된 모습으로부터 구별되어져 왕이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는 것은 바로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아무튼 이런 상황 가운데서 또 한 사람이 일어납니다. 에베스의 아들 가알이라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세겜에 이르러서 아비멜렉이 했던 똑같은 방식으로 그들로 하여금 아비멜렉을 배반하게 하고 자신을 따르게 합니다. 이 사실을 들은 아비멜렉은 45절에 가서 세겜 사람들을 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또한 데베사에 가서 진치고 그 지역마저도 점령하여 그들을 치기 위해서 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아비멜렉의 마지막 최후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그래서 이 아비멜렉이 그 망대에 숨어 있는 그들을 또 불을 질러서 죽이기 위해서 망대 가까이 갔을 때에 한 여인이 그 망대 위에 맷돌 윗짝을 떨어뜨리게 되어지고 그 맷돌 윗짝에 아비멜렉이 맞아서 두개골이 함몰이 되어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런 자신의 수치스러운 모습으로 인해서 한 여인의 던진 그 맷짝에 어이없이 맞아 죽은 자신의 모습을 그렇게 남기지 않기 위해서 무기든 소년에게 자기를 죽이도록 명령을 하고 그렇게 최후를 맞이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56절과 57절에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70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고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그들의 세력이 융성하고 왕이 되어지고 그래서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천하태평을 누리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의 죄악을 보고 계셨고 모든 것의 주권자가 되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번 보십시오. 그렇게 자신이 왕이 되어지고 자신의 힘을 자랑하고 자신의 권력으로 사람들을 죽이고 그렇게 했던 아비멜렉, 그가 어떤 최후를 맞이하게 되어집니까? 한 여인이, 나약한 한 여인이 던진 그 맷돌 윗짝을 맞아서 그렇게 죽음에 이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권력과 자신의 힘과 자신의 어떤 뭔가를 나타낸다 할지라도 그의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한 여인이 던진 맷돌 윗짝에 그의 최후를 맞이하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시고 죄에 대해서 반드시 정의로운 심판을 내리십니다. 지금 당장 아무 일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간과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죄에 대해서 물으시는 하나님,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 아비멜렉이 한 여인의 맷돌 윗짝에 의해서 그의 최후를 맞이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의 그에 대한 심판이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될 뿐더러 또 한 가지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될 것은 이 아비멜렉의 마지막 순간의 모습입니다. 그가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는 자였기 때문에 그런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런 비참한 죽음 가운데서도 최후를 맞이하는 순간까지도 그런 돌이키거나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그 심판받은 그 이름이 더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 끝까지 자기의 자존심 붙들고 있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도 거기에 완전히 그냥 사로잡혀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은 기드온이 죽음에 아비멜렉의 길로 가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 그 고백이 우리 가운데 항상 살아서 생생하게 우리 가운데 전해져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일어나는 아비멜렉의 길로 가고자 하는, 우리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리 스스로 왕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하나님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것을 버리고 우리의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아비멜렉의 길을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시다. 그래서 그분을 따르는 그것이 복됨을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 그 누구도 우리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갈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 공의로우신 하나님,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마땅할 뿐입니다. 하지만 그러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고 또 영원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대신하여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언약의 중보자이시며 우리의 언약의 대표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해야 될 언약의 그런 책임과 의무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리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우리 죄에 대한 속죄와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완전한 순종을 위로 삼으사 우리에게 언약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 놀라운 은혜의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변함없이 베풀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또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그 복된 자리에 부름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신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왕이 되신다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놀라운 은혜 속에서 우리 안에 일어나는 죄악된 본성으로부터 일어나는 아비멜렉의 길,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러한 자리에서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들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그 복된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는 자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성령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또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을 순종하는 그 영광스러운 일들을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힘과 그런 담대함과 그런 단호함들을 우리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셔서 항상 이 길을 걸어가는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제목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 가운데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 은혜를 말하고 있으면서도 이미 우리 속에 아비멜렉의 길을 걸어가고 있지는 않은지, 하나님이 왕이 되심을 고백하면서도 우리가 왕이 되어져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원하는 방식대로 그렇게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시간 우리 자신들을 점검하면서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들을 부인하고 굴복시키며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시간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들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정말 그리스도의 성령을 세워주시옵시고 아버지 백성들이 결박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세워지는 자리에 있습니다. 그런 멸망된 자리에서 우리를 이끌어내셔서 이 자리에 세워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오늘 시간 생각하고 다시 은혜를 따르고 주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주시는 그 일들이 내가 이 길을 알게 하시고 그 길을 다시 향기를 알게 하여 주셔서 열심히 하게 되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을 감사하고 우리의 왕이 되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누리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그 왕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탐욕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앞에 이러한 모든 것들을 굴복시키고 오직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 언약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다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12장입니다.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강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남은 한 주간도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왕이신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